우주 공간과 또 그 내부에 존재하는 항성들과 행성들을 작동시키는 직접적 에너지원은 항성과 행성들의 전자활동에 의해 생성되는 전기력과 전자기, 그리고 전자와 전자기파들이다. 여기서 말하는 전자활동이란 자전과 공전활동을 말하는 것이다. 더 이상이 모르는 근본적 에너지는 우주 공간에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우주 전자기 공간에 혼재되어 있는 수소를 비롯한 일부 원소들은 우주 공간의 평균 기온 영하 이백칠십 도씨의 극저온과 진공의 우주 공간 환경 조건에서는 에너지로서의 활동과 역할이 이루어질 수 없다. 그냥 수면 상태로 존재할 뿐이다. 태양이 수소를 끌어모아 태양의 불덩어리를 만든다. 나로서는 또 하나의 의문의 물음표를 달아본다. 태양 자체만을 바라보고 분석하는 방식이 아닌 우주 전체를 바라보고 우주 시스템적 일부분으로 태양에 접근하는 것은 어떨까? 그럼 태양의 불덩어리는 어떻게 생성되고 온 우주의 항성과 행성들은 어떤 에너지원으로 공전 및 자정 활동을 하며 그 에너지원은 어떻게 생성되게 되는 것일까? 그것은 태양 스스로는 불가능하며 은하와 또 우주와의 섭리적 연동으로 인해 되어지는 것이다. 우주 공간에 가득 찬 전자기를 끌어모아 섭취, 분리, 응축시켜 자신의 자전과 공전을 위한 에너지로 활용하고 이미 만들어진 전자기선을 따라 자전과 공전 활동에 따른 에너지 소모와 동시에 재생성 되어지는 방식의 흐름으로 반복적 연속인 것이다. 진공 상태, 극저온의 공간, 무습도 및 무대기의 공간이라는 지구와 다른 특수한 우주 환경 조건 속에서 태양 자발적으로가 아닌 우주 운행 에너지 생성과 흐름의 시스템적 질서에 의한 우주의 섭리에 따른 섭리적 전기 합선, 즉 전기적 충돌로 인해 태양의 불덩어리는 생성된다. 그렇게 지구 핵의 불덩어리 역시 태양과 동일한 방식으로 온 우주적 운행을 위한 에너지 생성과 흐름의 시스템적 질서에 의해 섭취, 분리, 응축된 은과 양의 전기적 합선, 즉 전기적 충돌로 생성되며 지구 자전 또한 지구 스스로의 자전이 아닌 온 우주가 운행되고 유지되기 위한 에너지 생성의 시스템적 지구에 주어진 역할에 따라 행해지는 것일 뿐이다.
또한 자전과 공전을 하고 자체 중력, 즉 자체 응집력을 지닌 온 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은하계들, 그리고 항성들과 행성들도 태양과 지구와 동일한 방식으로 온 우주의 섭리적 시스템에 의해 주어진 역할에 따라 에너지 생성과 소모의 반복으로 활동되어지고 존속이 유지되는 것이다. 앞서 말한 자전과 공전활동 자체가 우주의 전자활동이다. 진짜 우주는 무척 단순한 섭리적 작동 질서에 의한 단순적 구조로 형성되어 있다. 그 단순적 구조는 오방팔방으로 또 무한 차원으로 증폭 확장성을 띠는 형태적 구조이다. 그러나 그것을 초고성능 천체 망원경으로 관측한다 해도 전자궤도, 즉 전자기선인 원형 쇠사슬 모양의 연결고리는 관측될 수 없고 무한 차원으로 겹쳐져 있는 우주의 실상은 이 차원적 평면상에 흩어져 있는 별들의 불빛으로밖에 관측되는 것은 당연하다. 그러나 우주의 실제적 진짜 구조는 온 우주 에너지의 근본적 전자기 공간 내에서 오방팔방의 원형 쇠사슬의 형상과 같은 투명한 전자기력선으로 연결된 크고 작은 항성과 행성들의 군락과 우주의 다양한 군락들을 이루고 있다. 그리고 우주의 작은 군락들은 더 큰 군락들이 품고 더 큰 군락들은 더더욱 큰 군락들이 품고 있는 반복과 증폭 확장성의 연속이다. 그 우주 내면의 작은 군락들과 외부의 큰 군락들은 모두 투명 원형 쇠사슬 형상의 전자기선 고리로 연결되어 있으며 또한 각기 자전과 공전이라는 전자활동의 과정에 에너지를 생성시키고 소모시키며 서로 그 에너지를 주고받음의 반복적 방식으로 공생 공존한다. 이것의 주된 내용은 그 어떤 학술적 근거나 또는 개인적으로 어디서 보거나 주워들은 헛소리가 아닙니다. 오직 천상계의 알림을 바탕으로 천상계의 에너지 생성과 소모, 그리고 에너지 질서적 섭리에 의한 진짜 우주의 구조와 그 내부에서 벌어지는 에너지 질서와 흐름의 시스템을 전하는 것입니다. 정보 범람, 학술적 고정관념의 현실 세계에 참으로 많고 다양한 우주론들이 난무하고 있는 것이 사실이다.